어?
이 자기야 보고 싶었어.
야, 이거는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따라하라고? 아니, 내, 내가 이거 하라고? 아니.
개차비.
잉, 잉, 자기야 보고 싶어서.
하이라이트 대단하다.
잉, 자기야 보고 싶어서. 아야, 너무 부끄럽잖아!
이 자기야 보고 싶었어.
잉, 자기야 보고 싶었어.
평소엔 릴담 페구보는 탑이지만 이런 건 진짜 고맙다.
잉, 자기야 보고 싶었어. 왜? 잉, 자기야 보고 싶었어.
나도 보고 싶었어 자기야.
왜 다시? 아니, 왜 다시 해요? 잉, 자기야 보고 싶었어.
얼굴 빨개지고 심장 쿵쾅거리는 부키면 개추 크크크크크.
잉, 자기야 보고 싶었어. 아, 왜 안 맞아? 아, 진심 좀 주라고!
반성 더 부탁드립니다 레드큐.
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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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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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훈련은 항상 실전처럼.
제발. 그럼 육십 점만 넘자. 육십?
아이.
육십? 보고 싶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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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파역이 안 올라가는데 내가 일부러 높게 했잖아.
얘 그거 카트 달리는
<laughs> 자기야, 보고 싶어. 봐줘잉.
아이.
아이, 그, 그냥, 그냥 점수 보지 말고 그냥, 그냥, 잉, 자기야 보고 싶었어.
그렇게 나 많이 보고 싶었어.
부키 버전. 어때?
변태 새끼들.
지금이다. 이건 진짜 지금 상황인데?
변태 새끼들.
근데 리코가 무슨 일이 있었...
변태 새끼들.
변태 새끼들. 변태 새끼들. 왜? 진심이 부족하다고? 그럼 너네 빨리 변태인, 변태인 것처럼 해봐. 변태.
감사합니다.
뭐가 고마워요! <laughs> 하고 있대.
변태 새끼들.
변태 새끼들.
고점인 건 모르겠고 좀 더 격렬해주세요.
변태 새끼들. 경멸해달라고요? 아니, 박자가 안 맞아. 아, 모르겠다.
격렬하지 않는다는 거구나.